영원한 날에서 반드시 갚으시되 뿌린 대로 거두게 하세요. 아멘. 적게 뿌린 자는 적게 거두게 돼 있고 많이 뿌린 자는 많이 거두게 돼 있고, 이게 영육의 진리잖아. 아니 내가 여기다 팥을 심었으면 팥이 나오는 거고, 콩을 심었으면 콩이 나오는 거고, 콩을 조금 심으면 조금 나오고 많이 심으면 많이 나오는 거지. 심기는 요만큼 심고 바라기 이렇게 말하는 우리의 욕심이 문제지. 그죠? 예? 우리가 기회만 있으면 많이 심어야지. 많이 뿌려야지. 아멘? 예, 그게 지혜로운 자예요. 저는 우리 부모 때가 종갓집의 종손의 딸로 태어나서 믿지를 않았어. 내가 초대신앙이야. 얼마나 어려워. 그러니까 나는 그냥 기회만 있으면 심으려고 했고, 아니 그랬어요. 우리 집에 오면 그냥 못 가겠어. 요구르트라도 가지고 먹고 가야 돼. <laughs> 심어야 해서. 뭐 그러기도 하지만 또 제가 우리 엄마 아버지가 인정이 많아서 내가 또 인정이 있다 보니까 주는 것도 좋아하긴 하지만, 근데 이게 내가 은혜가 떨어지니까요, 그 인정이 많은 게 아니더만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더라고. 인색해지더라고. 은혜가 떨어지니까 주기가 싫어요. 은혜 떨어지니까. 근데 은혜가 부어지고, 또 내가 하나님께서 그 신혼 때 오늘 기도하는데 이제 그게 그만해라. 이 세상에 우주보다 넓고 큰 마음 달라고 기도해라 이랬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사랑의 은사였어. 사랑의 은사를 구하니까. 근데 사랑이 뭐라도 주고 싶고 이런 마음이 드는 게 사랑이 주님이 주신 마음이지 내 마음으로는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더라.